자, 육십육 번. 자, 육십육 번은 이게 poured가 아니라 pouring. 자, 여기서의 despite은 전치사야. 전치사 뒤에는 동사가 오면 안 돼. 그러면 얘는 이렇게 꾸며주고 있는 구조가 돼야 돼. 어, 동사가 되면 안 돼. 이게 접속사가 아니니까. 자, 폭우에도 불구하고 pouring down, 쏟아붓는. 그러면 왜 뒤에 명사 목적어가 없는데 ing를 썼냐? pour down은 쏟아붓다라는 자동사 표현이었기 때문이었던 거야. 음. 자, 물론 pour는 타동사도 있기는 하지만 비가 그냥 쏟아, 우리나라 말로 할 때도 쏟아붓다 이러지 뭐 쏟아 부어지다 이렇게 표현은 안 하잖아. 자, without any signs of stopping, 멈춤의 어떠한 사인 없이도, 사인 없이 아주 쏟아붓고 있는 이 폭우에도 불구하고 the high school football team, 그 고등학교 축구팀은 continued their intense practice, 그들의 강도 높은 훈련을 계속했습니다. 자, 분사 구문이 되겠죠. 자, showing the unwavering dedication and perseverance toward the upcoming national championship. 그래서 그 다가오는 어, 전국 대회를 향한 그들의 변함없는 헌신과 인내를, 그러니까 참음을 보여주면서 어. 여기를 일 번이라고 할까? 여기는 이 번이라고 그러자.